풀러턴에서 십 대 여학생이 펜타닐 중독으로 사망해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펜타닐 관련 십 대 사망 사건이 한 달 내 벌써 세 번째입니다. 기독교의 교인 수 감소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는 않아 특정 종교에 소속되지 않는 이들, 곧 넌스의 증가 때문이라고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앤소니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올겨울 더 위험한 코로나 변이가 출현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인간형 로봇 에이다가 로봇으로서는 처음으로 영국 의회 청문회에 출석해 비록 나는 생명체가 아니지만 예술을 창작할 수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탈리아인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 콜럼버스 데이의 엇갈린 여론으로 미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공휴일 기념 여부에 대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풀러턴에서 십 대 여학생이 펜타닐 중독으로 사망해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펜타닐 관련 십 대 사망 사건이 한 달 내 벌써 세 번째입니다. 지난 십삼 일 할리우드 번스타인 고등학교에서 십오 세 여학생, 지난 삼 일 우드랜드 힐스 엘카미노 리얼 차트 고등학교에서 야구 선수로 활동하던 십칠 세 남학생에 이어 지난 십일 일 트로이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던 십칠 세 트리니티 코네오가 이와 관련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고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풀러튼 경찰국에 따르면 코네오는 지난달 삼십 일 파티에 다녀온 이후 의식을 잃었습니다. 아직 부검 보고서가 나오지 않아 정확한 사망 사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코네오의 어머니는 딸이 파티에 간 날 처음으로 마약을 접하고 펜타닐 중독으로 사망한 것 같다며 십 대들의 호기심으로 이런 비극이 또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 그는 딜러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마약을 거래하고 있다며 부모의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요즘 십 대 청소년에게 유행처럼 번지는 펜타닐은 말기암 만성 통증 등으로 고통이 큰 환자에게 처방되는 합성 아편 계열의 마약성 진통제입니다. 아편계 진통제 모르핀을 백 배 농축한 것이 헤로인이고 헤로인을 백 배 농축한 것이 펜타닐이기에 중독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독되면 내성, 의존성 등의 금단 증상이 심하며 구토, 피로감, 두통, 불면, 호흡 억제 등 심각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펜타닐은 가장 많은 과다복용 사망자를 낸 약물이었고 한 해 동안만 칠만 명이 넘는 인구가 펜타닐 과다복용으로 사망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기독교의 교인수 감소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팬데믹 사태로 인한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수년간 지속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먼저 한국 내 최대 교단 중 하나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의 경우 일 년 동안 삼만 사천오 명이 줄었습니다. 예장 통합과 함께 한국 기독교의 양대 교단으로 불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의 경우는 일 년 동안 무려 구만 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이 교단의 경우 지난해 사백이십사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미주 한인 교계에서는 대형교회 교인수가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수준이라고 보면 두 교단의 교인수 감소는 한 해 동안 미주 한인 대형교회 스물네 개 정도가 한꺼번에 문을 닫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기독교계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미국 내 최대 개신교단 남침례 교단은 일 년 사이 사만 구천사백오십사 명이 줄었습니다. 미국 최대 장로교단인 피씨유에스에이도 현재 지난해보다 오만여 명이 감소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의 교회 외면 현상은 두드러집니다. 피씨유에스에이에 따르면 신앙 고백을 하고 정식으로 교인이 된 청소년이 불과 십 년도 안 돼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최근 퓨 리서치 센터는 수십 년 내로 기독교인은 미국 인구의 절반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고 예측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특정 종교에 소속되지 않는 이들을 넌스의 증가 현상과도 맞물립니다. 넌스는 영적인 것은 추구하지만 특정 종교에 속하지 않는 부류를 일컫는데 종교사회학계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에스비엔알, Spiritual but not Religious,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는 않다라는 용어로 일컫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이 올겨울 더 위험한 코로나 변이가 출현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지난 칠 일 유에스씨 아넨버그 건강 저널리즘 센터 행사에서 우리는 감염이나 백신 접종에서 얻은 면역 반응을 회피할 수 있는 또 다른 변형 바이러스가 나타날지 모른다는 사실을 잘 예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겨울에는 코로나가 재확산할 위험이 항상 있다면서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팬데믹을 완전히 극복했다고 말하는 것은 다소 무신경한 언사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올겨울 새롭고 전염성이 더 강한 변종이 출현하더라도 놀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인간형 로봇 에이다가 로봇으로서는 처음으로 영국 의회 청문회에 출석해 증언했습니다. 중앙일보는 영국의 여러 매체들을 인용해 이날 에이다가 발명자인 에이든 멜러와 함께 청문회에 참석해 의원들의 질문에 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청문회는 티비로 생중계됐습니다. 에이다는 어떻게 예술 창작을 하며 창작물은 인간의 창작물과 어떻게 다르냐는 질문에 두 눈에 달린 카메라, 인공지능 알고리즘, 에이아이 로봇팔을 이용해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고 이를 통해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이미지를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나는 컴퓨터 프로그램이자 알고리즘이며 또 그에 의존하며 비록 나는 생명체가 아니지만 예술을 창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청문회 도중 에이다가 한동안 먹통 상태가 되면서 진행이 몇 분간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옆에 있던 멜런은 자리에서 일어나 에이다의 전원 스위치를 껐다가 켜는 동작으로 에이다를 리셋하는 듯 했습니다. 에이다는 예술 창작에 있어 기술의 역할에 관한 질문에 계속해서 커질 것이라며 예술가들이 기술을 이용해 자신을 표현하고 기술, 사회, 문화 사이의 관계를 성찰하고 탐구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에이다는 이천십구 년 완성된 이후 꾸준히 화제가 됐습니다. 발명자인 에이든 멜런은 옥스퍼드와 런던 등에서 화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것을 기념해 매년 시월 둘째 월요일을 국경일 콜럼버스 데이로 지정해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일보는 월스트리트 저널을 인용, 콜럼버스에 대한 엇갈린 여론으로 지방자치단체들이 해당 공휴일을 기념해야 할지 여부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탈리아 출신 콜럼버스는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정부는 천구백삼십칠 년 이날을 연방정부 법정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아메리카 대륙 침략 및 이곳에서 살고 있던 원주민을 상대로 식민지화 과정에서 자행한 학살과 착취 등을 정당화해서는 안 된다는 비판이 제기되며 그 의미에 대한 재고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특히 지난 이천이십 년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가 백인 경찰의 가혹 행위로 숨진 뒤 백인 중심의 역사관에 대한 문제의식이 널리 확산됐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런 움직임을 가속화했습니다. 그는 취임 첫 해인 작년 대통령으로서 처음으로 콜럼버스 데이를 원주민의 날로 선포하고 많은 유럽 탐험가들이 부족국가와 원주민 공동체에 끼친 해악과 폭정의 역사를 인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탈리아계 미국인 단체 회장인 바실루소는 우리 역사의 의미 있는 부분을 다른 사람들이 지워버리는 것을 앉아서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고 강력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곳곳에서 콜럼버스 조각상 철거와 콜럼버스 데이 명칭 변경 결정을 막기 위해 소송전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올해 첫 번째 행사를 가진 위브릿지 컨퍼런스에 소개된 간증을 나눕니다. 위브릿지 사역은 팬데믹 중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을 돕고자 마련된 것으로 기독일보와 아이엔지, 씨비에스 주관으로 이뤄진 행사입니다. 참고로 이 간증을 나눠주신 분은 미주 기독일보 이인규 대표님이십니다. 한 목사님께서 위브릿지 컨퍼런스에 참석하셔서 은혜를 받으시고 교회에 돌아가 설교 중에 위브릿지 사역을 나누셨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은 위브릿지 사역에 동참해 한 교회를 지원하기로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목사님의 주일 설교를 듣고 한 권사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받으셨고 그 권사님께서는 바로 한 교회를 지원하겠다고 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의 사연이 기가 막힙니다. 남편이 일하다가 손가락이 절단되는 사고를 당해 더는 일을 할 수가 없었고 생활도 넉넉한 상황도 아닙니다. 설상가상으로 남편의 건강도 악화되어 언제 천국에 가실지 모르는 상황이랍니다. 그래서 매달 정부에서 나오는 소셜연금 사백 불을 모아 남편의 장례식을 준비 중이셨습니다. 그렇게 모아둔 육천 불을 현금으로 가져와 헌금하신 것입니다. 처음엔 일 년만 돕겠다고 하셨던 권사님은 목사님의 주일 말씀이 계속 생각나면서 성령께서 삼 년간 내가 교회 하나를 맡아서 도우라는 마음을 주셨고 순종하기로 하셨답니다. 이 대표는 이 돈은 사르밧 과부의 남은 음식과도 같고 과부의 두 렙돈 같은 돈이 아니겠느냐며 이를 보며 가슴이 뛰고 눈물이 나서 견딜 수 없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이렇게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계시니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계시는 목사님들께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크리스천에게 뉴스는 기도 제목이 됩니다. 오늘의 뉴스를 통해 보는 기도 제목입니다.